아이유의 가을 아침 듣고 왔습니다. 어, 이세종경제 권오주 본부장님 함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잘 지냈습니다.
명절 잘 지냈습니까?
우리 권 본부장님 옆에 같이 나오신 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예, 저 오늘 옆에 나오신 분은 그 세종 을구 어, 강준영 의원이 계신 곳인데 거기에 이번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네, 출사표를 던졌어요.
예, 예, 던졌습니다. 예, 예.
<laughs>
자, 그때 이제 안희정 지사의 이제 수행비서였던 그 신용우 씨가 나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좀 더 가까이.
네. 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에서 자라온 신용우라고 합니다. 연동초등학교, 연동중학교, 조치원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네, 세종 사람이네요.
네. <laughs>
조치원 때부터. 예. 그래, 어떤 일들을 한번 그 하고 싶어서 이렇게 지역의 일꾼으로 봉사하고 싶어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희 청춘의 시작은 참여정부 시절 대통령 경호부대에서부터 시작해서 충남도청 비서실에서 네.
경호부대에 있어서요?
<laughs> 그래서 참여정부 말기라 노무현 대통령을 말기에 좀 모셨었습니다.
예. 예.
그 이후에 충남도청 비서실에서 칠 년 정도 근무를 하면서 정치와 행정을 두루 경험하였습니다.
네. 네. 예.
예, 저는 이런 장, 강점을 가지고 네, 예, 충남청에서 안희정 지사의 수행비서를 오래 했었습니다.
충남도청에서는 어떤 일을 하셨는데? 충남도청에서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예, 예. 수행비서는 행정일을 한다고 볼 수는 없었는데.
예, 최종적으로 그 도지사가 보는 서류를 그 수행비서가 마지막에 검토해서 올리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그 모든 공문서를 다룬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laughs> 그렇죠? 네. 예. 아, 내용을 봤다?
네.
예, 그렇죠. 예.
예.
어시스트 하시는 거죠.
뭐 단순 어시스트의 개념으로 보면은 아무나 해도 되겠죠.
네.
예, 때로는 그, 그 현장 상황에 맞게 뭐 일부 수정 요청을 하거나 그 도지사가 봤을 때 불필요한 내용들 뭐 이런 내용들을 중간에서 뭐 어느 정도 필터링을 하죠.
네. 네.
왜냐면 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도지사에게 직접 보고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다 무리하게 넘어온다라고 하면은 업무를 볼 수가 없겠죠.
음.
그런 역할들을 비서실에서 어느 정도 필터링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랬어요. 그, 그 다음에 뭐 정치하고 싶은 이유가 뭐 생겨, 생기기 시작했어요?
네. <laughs> 그 모든 국민들이 알고 계시겠, 알고 계시겠지만 안희정 성폭력 사건 당시 그 너무 피해자에게 악의적인 여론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예. 음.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재판 과정에서 조직 내의 권력 구조와 그 조직 내의 근무 분위기들을 좀 있는 대로 법원에서 진술을 했더니 당연히 안희정 지사에게 좀 불리하게 작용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예.
그 이후로 실질적으로 너무 모질게 사람을 대하더라고요.
음.
근데 오히려 반대편에서 안희정 지사에게 옹호하는 증언을 했던 사람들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출세길이 이어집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고 사회의 부당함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출세길이 이어져요?
네.
그 거기 그 그만두셨는데 그 사퇴가 됐는데 그 누가 진급을 해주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인가요?
그 정치권에서는 일반 회사처럼 그 단계별 승진이 아닌 결국 그 임, 임명권자가 바로 임명을 할 수 있거나 권력자가 주, 그 지인 정치인에게 취업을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예.
아, 그런 일. 근데 그 사실관계를 다 명확하게 확인하고서 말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검증이 안 되네 갑자기요.
네, 그런 네, 그런 부분들은 저도 좀 말을 조심스럽게 하고요.
<laughs> 네.
예.
네.
제가 이제 그 우리 저 신용우 씨를 취재하면서 어 뭐를 느꼈냐면 그 당당함하고 또 어, 솔직한 면을 느꼈는데 사실은 뭐 그 국회의원 후보로 나오면서 뭐 정책에 대한 거는 아 사실 많이 물어보질 못했어요, 사실은.
이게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신용우 씨를 만나면서 인터뷰를 하면서 뭐를 느꼈냐면 천구백오십 년대 헐리우드 배우 이유 없는 반항의 어, 제임스 딘 그를 좀 연상케 하더라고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유 없는 반항.
제임스 딘하고는 안 맞는데 그게 뭐냐면은 사실관계를 진술한 것과 그 뭐랄까 이렇게 반항적인 자기를 표출하는 그런 것들이 근거 없이 그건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저 논리적으로 다 생각을 하셔가지고 상황에 맞춰서 하셨다 하신 걸 거 아니에요. 우리는 너무 이렇게 영화적으로 얘기하시네, 권 본부장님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안희정 지사의 그 성, 어, 성폭력, 성 그 행위에 대해서는 그때 전국 이슈였잖아요.
예.
미투라는 그 새로운 신조어도 어, 탄생됐고, 근데 거기에서 일 심에서 사실은 그 무죄를 받았어요.
네. 예. 네, 일 심에서.
일 심에서. 예.
예.
근데 이제 이 심에서 어, 뒤집힙니다.
네.
그때 그 결정적인 그 증언으로 나선 우리 여기 계신 신용우 씨가 그 진술에 의해서 사실 뒤집혔다고 이렇게 보셔도 될 겁니다.
네. 예.
또 많, 예.
아, 결정적인 유죄의 진술이 됐다.
그렇죠. 진술이 되죠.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통 용기가 없어서는 좀 힘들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 오늘은 뭐 그, 그 얘기를 다루려고 한 건 아니니까 여기까지 하시고, 어, 뭐 본인이 갖는 정, 그, 그런 과정에서 뭐 정치적인 꿈을 꾸게 되셨어요?
아, 아니죠. 예, 예. 네.
네, 우선 그런 과정에서 대한민국 정치가 너무 그 친소관계, 온정주의에 의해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정말 정치인 개개인이 왜 정치를 하려고 하는지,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지 이런 것들을 밝히기보다는 누구한테 줄을 서야지, 누구한테 잘 보이면 내가 정치를 할 수 있을까, 이런 문화들에 대해서 사실 바꾸고 싶은 강한 저의 의지가 생겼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바꿀 수가 있나요? 그 하시면서 봤던 바, 지금 활동은 어떤 일들을 하고 계세요?
네, 우선은 저는 이제 그 총선 그 이야기는 조금 나중에 접어두더라도 국회의원이란 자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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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회의원이란 자리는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정치와 행정을 융합시켜서 더불어 잘 사는 나라를 만드는 역할을 해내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사람 사는 세상에서 경제 논리와 행정의 원칙만 가지고는 살아갈 수 없거든요.
현실 정치가 있죠. 예.
예, 제가 간단한 한 가지 예를 좀 들자면은 주민이 오직 다섯 명만 사는 오지 마을에 시내버스의 노선을 배치해서 매일 운행하는 게 맞을까요?
네.
경,
맞을 수도 있고 뭐
그렇죠. 경제적 논리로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인건비는 둘째치고 기름값도 안 나올걸요?
네.
행정의 원칙으로 보더라도 주민 다섯 명 중 몇 명이나 버스 탈지 수요조사가 안 되거든요. 이런 곳에 매일 버스를 보내는 일이 아마 좀 불합리하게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러한 오지 마을에도 버스를 보냅니다. 왜냐하면 더불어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서 교-, 만들기 위해 교통복지를 실현하는 일입니다. 사실 정치는 이러한 그 원칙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을 풀어내는 일들을 하는 역할이 저는 정치의 영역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우리 신용우님은 패기 넘치는 것 같아요.
네.
목소리에서.
<laughs>
<clears throat> 아까 그, 그 반항하라고 <laughs> 말씀드렸던 게 어떤 예.
<laughs> 어, 패기는 넘치네요. 예.
그래서 사실 이러한 영역들을 정치인들이 다 풀어야 되는 본연의 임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민들이 볼 때 현재 정치의 영역은 아, 누구한테 줄 쓰면은 나한테 이득 될까?
예.
어떤 의견이 나한테 표가 될까? 이것만 사실 가르는 사람으로 비춰지는 모습이 너무 아쉽습니다.
비춰지는 거죠. 실제는 그렇지 않.
실제로는 열심히 일하시는 정치인들도 많이 있으십니다.
그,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돌아가겠죠.
맞습니다.
<laughs> 아, 아니 근데 이제 버스 제도와 관련돼서 우리가 좀 더 영리해져야 된다는 게 세종 같은 경우에는 택시를 보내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정해진 시간에 그래서 버스 운영을 안 하고 좀 그런 어떤 현실적인 타협의 결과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어, 대중교통이 필요한 곳과 또 그런 어떤 수요가 없는 그런 상황들, 이것들을 좀 더 개선하는, 좀 더 현지 상황 상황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하는 그런 일들을 해주는 게 정치의 역할이죠.
네. 맞습니다. 좋은 말씀입니다. 저는 이제 버스를 보낸다는 건 상징적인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오지에 사는 분들도 교통복지는 실현돼야 된다.
대중교통 서비스를 받아야 된다.
예, 맞습니다.
예. 보편적 서비스.
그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예. 예. 그러면 세종에서는 정치를 어떻게 한번 해보고 싶은, 음, 뭐 지금 뭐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사실 그 이천십칠 년 말기에 충남도청을 퇴직한 이후에 마땅한 직업을 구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네. 어,
왜냐하면 이 정치권에서는 개인이 가진 실력보다는 소위 말하는 평판조회가 중요합니다.
네.
어떤 사람이고 누구 밑에 있었고 그 사람이 누구 족보고 이게 사실 더 중요하게 평가되는 세상이거든요.
네.
우리 신용우님은 배신자였네. <laughs>
저는 네, 저는 국민을 배신을 하진 않았습니다.
많죠, 여러 가지 프레임이 뭐 내부 고발자 뭐
예.
예, 그러니까 당내에서 배신자로 낙인이 된 그런 상황이, 상황이었었네요.
예. 그런 낙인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네. 정말 그 조직 내에서 크게 인정받지 못했지만 안희정 지사에게 유리한 증언을 하고 승승장구하는 그런 동료들도 제 옆에 있었고, 저는 어디 가지 못해서 조그만 푸드트럭을 하나 사서 아파트 단지를 돌아다니면서 예, 닭꼬치를 팔면서 생계를 이어갔었습니다.
음. 푸드트럭. 노점상을 하셨네.
맞습니다.
<laughs>
왜냐면 저에게는 또 두 명의 자녀가 있기도 하고 뭐 여러 저의 이상적인 생각도 있었지만 당장 가족들이 굶어 죽게 생겨서 <laughs> 닭꼬치를 팔았는데 또 나름대로 정석국다 보니까 맞습니다.
예. 예. 민, 민생이 중요합니다. 예.
열심히 살다 보니까 또 맛집으로 소문나서 장사도 잘 되고 예, 그래서 좀 먹고 살았는데 현재는 그 주식회사 세이프티 코리아라는 그 회사에서 본부장 역할을 하면서 업무 총괄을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랬어요? 예. 음.
제가 주로 여기서 하는 일들은 대관 업무와 또 민간 기업 간의 어떤 이 조율점을 찾아서 잘 업무를 보는 일인데, 저의 뭐 공직의 경험이라든가 제 사회의 경험들이 많이 도움이 돼서 그래도 나름 이 시장에서는 잘 인정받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경제적으로는 괜찮은 상황이 됐어요, 그래도?
어,
가족은 부양할 수 있는 정도?
한 달에 두 번 외식합니다.
아, <laughs> 예.
<laughs>
아, 훌륭하십니다.
네.
예, 그러면은 뭐 정치적으로는 뭐 어떤 일들을 한번 해보고 싶으세요?
예, 세종시는 저의 고향입니다.
네.
유년 시절 친구들과 들판에서 뛰어놀면서 개구리 잡고 메뚜기 잡고 했던 들판들이 천지개벽했습니다.
네.
현재는 그 국가 균형 발전의 상징인 세종시로서 국가의 행정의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하지만 갈 길이 아직 멀었습니다.
네.
예. 그 저는 서울에 가지 못하면 인생 루저로 평가되는 세상을 바꿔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서울에는 인구와 자본과 권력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제한된 공간에 모든 것이 과밀화돼서 서울은 미어 터지고 지방은 사람이 없어 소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을 막아내야 합니다. 수도권 과밀화로 인해서 발생되는 사회적 비용을 줄이고 국가 균형 발전을 이루어낸다면은
남들 하는 얘기 다 하는 얘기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본인이 할 수 있는 이야기.
그렇죠.
예.
그런데 저는 이런 그 세종시에 대한 발전이 너무 지역 발전으로 비춰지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이거는 대한민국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필연적인 과제입니다.
좋아요.
네.
뭐 세종시가 세종시민만을 위한 게 아니고 세종시에 주소를 둔 사람만을 위한 게 아니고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필요하다.
네. 네. 무조건입니다.
네네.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국가 균형 발전의 성공 사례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뭐 수많은 예를 들 수 없지만 예를 들면은 서울은 미국의 뉴욕과 같은 도시가 되고 세종은 워싱턴과 같은 기능을 하는 도시를 만드는데 우리 국민 모두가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 음,
그러면은 이게 저는 그래요. 다 하겠다고는 하는데 다른 지역 사람들에게 동의를 얻어야 되잖아요.
네,
그게 그런 역할들에 대해서는 거의 얘기 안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사실은 지난 뭐 이제 오, 육 년간 정치적 상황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세종시를 완벽한 행정수도로 만들 수 있는 기회는 충분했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 시절 또 백팔십 석을, 백팔십 석을 갖고 있는 민주당, 그리고 갑을 지역구 둘 다 민주당 의원님 하고 계셨지만 아무것도 해내지 못했습니다.
네. 네.
국민적 여론을 끌어내지 못했던 거죠.
네.
왜냐? 정치력이 없었던 거죠.
그러면 우리 이 신용우 우리 대표님이라고 해야 되나?
네.
뭐 신용우님, 어, 신본부장님은 그러면은 그런 일들을 하실 수 있어요?
저 공식직함 신용우 본부장입니다. 아, 아, 네. 네. 일단은 저는 이거 국민들과 대화하는 방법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얼핏 보면은 세종시가 우리 지역 발전시키자라고 막 우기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는데, 제가 적어도 앞전에 말씀했던 것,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가 균형 발전을 통해서 국가의 경쟁력을 늘리자라는 이런 비전을 가지고 정부와 국민과의 소통할 때 더 빠른 어떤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방송은 세종시의 소소한 이야기를 좀 다루고 싶은데 너무 거대담들을 얘기해서 내가 너무 부담스럽네.
네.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까 저, 저, 저 반항하라고 <laughs> 뭐 그 국회의원으로서 후보로서의 여러 가지 뭐 정책적인 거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생각들이 예, 하고 싶은 사람으로서의 좀 나름대로 준비가 좀 많이 했다.
<laughs> 예. 하고 싶은 사람으로서. <laughs>
<laughs> 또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아, 그, 그럼 오늘은 이렇게 그 민주당 당원이신 거죠? 예.
네, 당원입니다.
예, 민주당 쪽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우리 다음에는 국힘당 쪽에서 활동하신 분도 모시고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균형을 유지해야죠.
그러겠죠. 예, 예.
예. 그 다음 주에 모시나요?
네, 모셔야죠, 당연히.
예.
국힘에서 후보 한 번 더 모시려고 합니다.
뭐 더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예.
어, 혹시 명절에는요?
명절에는 뭐 하셨어요? 예.
저희 그 원래 동네 결혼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저희 처가랑 저희 본 집이 다 조치원과 세종시에 위치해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네, 그래서 양쪽 왔다 갔다 다, 다 보냈습니다.
동네에서?
네. <laughs>
<laughs> 아, 그러면 교통 관련돼서는 불편함이 없었겠네요.
아, 우선은 뭐 저는 자가 차량이 있어서 자가 차량을 이용하긴 했습니다.
예, 아이고 좋습니다.
예. 예.
예. 우리 고모부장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희야 뭐 너무 잘 지냈죠. 시간이 여유도 많고 산에도 가고 또 그 전에 못 썼던 기사들도 뭐, 어, 많이 썼고
예. 예.
일하셨네.
일 많이 했습니다. <laughs> 또 산에도 또 산을 좋아하니까 산도 어, 집 근처에 있는 인근 산도 많이 다니고 또 건강도 좀 많이 회복된 것 같고 그렇습니다.
<laughs> 아유, 예, 고맙습니다. 그러면 뭐 특별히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저는 이제 그 우리 신용우 본부장님을 인터뷰하면서 꼭 한번 묻고 싶었던 게 또 있었어요.
예,
뭐 사실 우리 아까 대표님이 얘기 말씀하셨듯이 소소한 뭐 이런 얘기지만 또 우리 이제 시민들이나 또 후보로 나오면서 이런 얘기는 꼭 더 알고 싶어하는 그런 얘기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게 뭐냐면 그때 이제 그 또, 또 이제 안희정 전 지사님 앞으로 가는데 <laughs> 그 이심 재판 때 판사님께 뭐 이렇게 말씀하셨다.
예,
예? 그 내용이 참 또 궁금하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하시죠.
네.
뭐 다른 자리에서 하시고 엠비씨 가서 하세요.
다음에 할까요? 네.
<laughs> 예, 그 신청곡 우리 김필의 기댈 곳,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오늘 네.
네.
예, 김필의 기댈 곳 들으면서 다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한번 다시 다른 분 국힘당 관계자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김필의 기댈 곳 듣겠습니다.